토깽이네 상상놀이터
근데 산타 할아버지가 이번 크리스마스 때는 너무 바빠서 못 온대.
구독해주세요. 아!
토린이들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 잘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저 혼자 오프닝을 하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나다린에게 산타 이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안타깝게도 산타 할아버지께서 요번에 너무너무 바쁘셔가지고 저희 집에 직접 오시지를 못한다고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저보고 대신 나다린에게 선물을 전해달라고 하셨거든요. 나린이 다린이에게는 약간 서운한 일일 수도 있어서 그냥 줄 수가 없어서 오늘은 제가 산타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일일 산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보내주시기로 하셨는데 지금쯤 올 때가 됐는데 아직도 선물이 안 왔네요. 음. 어, 깜짝이야. 어머, 어, 깜짝이야. 이렇게 갑자기 선물을 보내주시고 그러시네요. 어, 시간 완전히 딱 맞춰서 이렇게 선물을 보내주셨습니다. 와, 엄청 큰데요? 뭐가 들어있을까, 이 안에? 음. 아무튼 오늘 이 선물을 제가 나린이 다린이에게 전해줘야 되겠죠? 아직 나린이 다린이가 어린이집에서 오지 않았어요. 이따 오면은 제가 깜짝 이벤트로 나린이 다린이에게 선물을 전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타 할아버지, 저만 믿으세요. 자, 그렇게 나린이 다린이가 집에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어린이집에서 크리스마스 케이크를 만들어 왔네요. 와, 우리 나린이 다린이가 케이크를 두 개나 만들어 와서 올해는 크리스마스 케이크 안 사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우리 나린이 다린이 옷과 가방을 정리하고 맛있는 저녁 식사를 하는데요. 이쯤에서 산타 할아버지 소식을 알려야 될 것 같습니다. 나린아, 나린아, 근데 할 말이 있어.
응? 안 돼.
다린이한테도 할 말이 있어.
뭔데?
어?
뭔데?
있잖아.
응.
아까 산타 할아버지한테 전화가 왔거든. 근데 너네 막 크리스마스 보내려고 저렇게 케이크도 만들고 막 그랬잖아. 근데 산타 할아버지가 이번 크리스마스 때는 너무 바빠서 못 온대. 과연 나다린의 반응은?
아, 그, 아, 아, 음, 몰래카메라.
아니야.
아, 몰래카메라야.
진짜야, 우리 집에 못 온대.
몰래카메라야.
아니야.
몰래카메라요.
아, 그동안 몰래카메라를 너무 많이 해서 그런지 나다린이 믿지를 않아요. 아, 몰래카메라 아닌데 진짜. 그럼 나중에 봐라, 산타 할아버지 오나 안 오나? 나중에 보면 알지.
몰래카메라.
요즘에 어린이집에도 막 가야 되고 다른 데도 가야 되고 막 그래서 우리 집에는 못 온대.
몰래카메라. 몰래카메라.
이거 진짜 몰래카메라 아닌데. 산타 이벤트가 어쩌다 보니 몰래카메라가 돼버렸습니다.
치, 믿지 마라. 나중에 영상 보면 알지 그럼. 진짜 못 온대.
아니야. 우리가 속을 줄 알았지. <laughs> 진짜야?
그래.
계속 부정하던 나다린 이제 조금씩 믿기 시작하는데요.
그럼 내일 봐?
그래, 보면 알지. 진짜야.
응, 응, 응.
뭐? 바쁘신데 어떻게 하니 그럼? 많이 많이 바쁜데.
잔뜩 실망한 우리 나다린 애꿎은 접시만 벅벅 긁고 있습니다. 자, 이제 진짜 이벤트를 하러 가볼까요?
엄마 쓰레기 버리고 올게. 엄마 쓰레기 버리고 올게. 아빠랑 있어. 이 박스 이거 버리면 되죠?
현관에는 아무런 쓰레기도 있지 않은데 괜히 쓰레기 버리는 척하면서 밖으로 나갑니다. 역시 이벤트는 이렇게 몰래몰래 해야 제맛이라니까요. 제가 나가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다린이는 제가 나가자마자 얼른 놀이방으로 뛰어가네요. 우리 나린이도 별 의심 없이 핸드폰 삼매경에 빠져 있습니다.
나린이 방 촬영해야지.
아빠 다니 공격해, 아빠.
다린이 방 촬영해야지.
이렇게 나린이 다린이가 아빠와 재미있는 시간을 보내고 있는 그때 저는 이벤트 준비에 한창인데요.
자, 여러분 지금 제가 나린이 다린이 몰래 이 층으로 올라왔어요. 저희 바깥에랑 이 층이랑 통하는 문이 있어서 이렇게 몰래 이 층으로 왔는데요. 지금부터 이벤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제가 이렇게 산타로 변신을 했는데요. 어떤가요? 괜찮은가요? 자, 나린이 다린이가 그러니까 산타 할아버지가 안 온다고 하니까 엄청 실망을 한 눈치인데요. 빨리 가서 기분을 풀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산타 자루까지 산타 할아버지가 보내주셨어요. 지금 내려가 볼게요. 자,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데요. 선물이 너무 커서 <laughs> 무거워 죽겠습니다. 먼저 모자를 쓰고 모자를 쓰고 네, 모자 썼죠? 그 다음에 초인종 누르겠습니다.
어, 누가 왔나봐. 누구야?
엄마?
빨간색 옷인데?
어.
엄마 빨간색 옷 아니잖아.
아닌데. 산타 할아버지? 어?
에이, 무슨.
하얀색이다. 하얀색. 산타 할아버지? 어, 하얀색 산타 할아버지인가 보다. 빨리 문 열어! 엄마인가? 빨리 문 열어. 엄마. 엄마.
안녕? <laughs> 안녕? 산타야, 나.
아닌데? 어, 어, 신발을 왜 이래, 근데 엄마는.
안녕? 문 좀 닫아줄래? 나 무거운데? 아니, 이문 말고요. 열어주세요. <laughs> 짜잔!
우와.
아, 힘들어. 나다리! 네, 잠깐만. 엄마 말 좀 해야지.
안 돼!
이게 뭐냐면 엄마가 아까 산타 할아버지가 바빠서 못 온다 그랬잖아. 그거 몰래카메라 아니야, 진짜야. 그래가지고 산타 할아버지가 엄마한테 대신 전해주라고 이거 준 거란 말이야. 그래서 엄마한테 이렇게 옷도 줘가지고 너네한테 산타로 변신해서 선물 주라고 이렇게 준 거야.
아, 우와, 이게 뭐야?
잠깐만!
응, 이상.
자, 이게 아우, 자루가 자루를 좀 너무 작은 걸 주셨어, 산타 할아버지가. 이거 나린이 건가 봐. 이거 나린이 거 같고 다린이 거는 힘들게 꺼내야 돼. 잠깐만.
다리는 좀 타요 끝내. 어, 그게 뭐지?
이게 뭘까?
고고 다이노 그건가?
아참, 너네 맞다. 말 안 듣고 울었으면 주지 말라 그랬는데. 말 잘 들었어? 진짜? 말 잘 들은 거 같아?
응.
앞으로 말 안 들을 거면 주지 말랬어, 참. 산타 할아버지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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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우와.
이거 봐, 진짜 몰래카메라 아니지?
우와.
뭐야?
어, 베이블레이드.
우와!
아, 배틀 세트.
진짜?
어, 누나 저거.
뭐야 이거는? 우와! 우와, 이거 가방 만드는 거야, 뜨개질해서. 우와! 이것도, 우와, 이거 신제품인가 봐.
어, 갑자기 서로 바뀌었네. 봐봐, 보라색이야.
스트라이크 각발키리 무한이래. 이게 뭐야? 우와!
어, 우와, 응, 응. 저는 이거 좋아, 좋아했던 거.
우와, 엄청 좋은 건데? 무한 스핀 베이스, 뭐야 이거? 우와!
응, 좋았던 거.
어?
산타 할아버지 고맙습니다.
더 크게!
산타 할아버지 고맙습니다.
아, 이뻐. 말 잘 들어야 돼. 산타 할아버지가 미안하대, 못 와서. 대신 이거 주고 가셨어.
엄마 다른
자, 그렇게 신나는 놀이가 시작이 됩니다.
어떻게 하는 건데? 어머, 잠깐만. 어떻게 하는 건데?
이렇게 넣잖아.
오! 와! 엄청 멋있어.
그래서 얘랑 뭐 어떻게 하는 건데?
얘랑 뭐 싸움하는 거야.
이렇게 무한회전하는 베이블레이드에 저까지 덩달아 흥분을 했는데요. 이건 배틀을 안 해볼 수가 없겠죠?
쓰리, 투, 원, go, 슛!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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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이걸 어떻게 이겨? 이걸 어떻게 이겨, 이거, 이거를. 말도 안 돼.
이거 뭐지?
이건 뭐 토네이도 모드라는데?
아, 토네이도 모드.
이거는 둘 다 돌려야 되는 것 같아.
토네이도 모드야? 오, 돌아가!
와, 베이블레이드의 변신은 끝이 없습니다. 성인인 저도 이렇게
못 이기는데?
완전 초강력인데, 얘는?
재밌는데 우리 다린이야 말해 뭐합니까? 자, 이번에는 나린이의 뜨개질 놀이를 한번 볼까요? 이게 정말 떠질지는 의문이지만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린이가 베이블레이드로 재미있게 놀고 있는 동안 나린이는 뜨개질하느라 정신이 없는데요.
재밌어?
응. 나린이 이런 모습 오랜만에 봅니다. 어머, 근데 정말 뜨개질이 되고 있어요. 이거 정말 대박인데요. 자, 그렇게 해서 완성된 손가방인데요. 어떤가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와, 여기 뭐 넣을 수 있어, 나린아, 안에다. 안에다가. 우와, 되게 신기해. 어떻게 이렇게 뜨개질이 되지? 나린이 선물 받아서 좋아? 아? 그래도 산타 할아버지 못 와서 되게 속상하지 않아? 아니야? 선물만 받으면 돼? <laughs> 다린이는 베이블레이드 신제품 받았는데 어때, 기분이? 완전 좋아? 와, 이거 진짜 이번 베이블레이드는 완전 멋있는 것 같아. 엄마도 완전 반했어.
자, 여러분, 이렇게 산타 할아버지가 부탁한 산타 이벤트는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산타 할아버지 저 잘했죠? <laughs> 또린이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잘 보내세요.
안녕! 구독해주세요.